자, 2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을 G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한번 삼각형을 임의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A, B, C라고 놓고 이 무게중심을 G라고 놔보겠습니다. 그럼 삼각형 GAB, GBC, GCA 이렇게 여기다 쓸게요. 이 점들의 무게중심을 각각 P, Q, R이라고 놓는 거죠. P가 마음에 안 드네요. 그러면 일단 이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A를 x1, y1, B를 x2, y1, C를 x3, y3이다 라고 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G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A, B예요. 그럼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X좌표는 3분의 X좌표들끼리의 합 x2 더하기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자, 이렇게 나오고요. B라는 애는 3분의 y1 더하기 y2 더하기 y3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다 공간이 잠시만요. 이런 공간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 식을 양변에 3을 곱해줘서 정리를 해주면 x1 더하기 x2 더하기 x3이 3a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y1 더하기 y2 더하기 y3이 3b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P, Q, R의 좌표를 각각 한번 구해 볼게요. 자, P라는 애는 자, A, B, G를 세 꼭지점으로 하는 무게중심의 좌표입니다. 그래서 P의 좌표를 구해보면 P의 좌표는 3분의 다 더해줘야 되겠죠? x1 더하기 x2 더하기 a가 되고요. 3분의 y좌표들끼리도 더해주면 y1 더하기 y2 더하기 b 이렇게 되겠네요. 자, Q의 좌표 같은 경우에도 3분의 x2 더하기 x3 더하기 a, 3분의 y2 더하기 y3 더하기 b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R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3분의 x1 더하기 x3 더하기 a, 3분의 y1 더하기 y3 더하기 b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P, Q, R의 좌표를 다 찾은 거예요. 이 PQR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다시 한번 구해보면, 자, 삼각형 PQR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PQR의 좌표들을 다 더해준 다음에 3으로 나눠준 거죠. 그러면 3분의 자, PQR의 좌표들을 다 더해줘야 되는데 지금 x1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x2도 여기 하나, 두 개가 있고요. x3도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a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다 더해주면 2 곱하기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그리고 a 3개니까 3a, 컴마, 자, 다시 3분의 y좌표들끼리 다 더해줘야 되는데 분모는 3으로 통일이 되어 있으니까 분모를 3으로 써주고, 자, 여기서도 y1이 1개, 2개, y2도 1개, 2개, y3도 1개, 2개니까 2배의 y1 더하기 y2 더하기 y3 이렇게 해주고요. b가 지금 1개, 2개, 3개죠. 그래서 더하기 3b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무게중심의 좌표를 찾아보면, 자, 분모는 일단 9가 나올 거고요. 분자가 뭐가 나오냐라는 걸 보는데 여기서 이 실 결과를 이용을 해준다는 거죠. x1 더하기 x 더하기 x3은 3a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3a가 들어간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자리에. 그래서 2 곱하기 3a 더하기 3a, 9분의 2 곱하기 y1 더하기 y 더하기 y3도 3b니까 2 곱하기 3b 플러스 3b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해보면 9분의 9a니까 a, b가 되죠. 그래서 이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a, b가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x좌표와 y좌표의 합이 6이 된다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 값은 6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